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중개전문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5주 광명뉴타운 1, 2, 4, 5, 11구역의 현황 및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3년 5월 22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05% 하락, 전세가격은 0.08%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5% 대비 하락폭이 유지되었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10% 대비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서울 도심권역과 인접해 있고 인근에는 목감천 및 안양천이 어우러진 곳이며 이에 자연 친화적인 명품 아파트로 조성될 예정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일반 분양은 성원리에 마감되었으며 당첨자분들께서는 5월 29일까지 일반 분양 계약을 마치셔야 합니다. 아래에 안내해드리는 매매가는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는 금액입니다. 안내해드리는 매매가에 추가 분담금을 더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4구 타입은 2억에서 2억 1,900, 5구 타입은 3억에서 3억 5천, 74 타입은 3억 5천에서 4억, 84 타입은 4억 8천에서 5억, 112 타입은 6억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들어 광명뉴타운 조합원 입주권 시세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주권 매수 문의가 많으며 저가 매물 순으로 조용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36 타입은 1억 5천, 59 타입은 3억 1천에서 3억 5천, 72 타입은 4억, 84 타입은 4억 5천에서 6억, 102 타입은 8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단지의 입지는 7호선 광명 사거리역에서 약 300에서 700m 정도로 도보로 이용하면 5분 내외가 소요됩니다. 이 정도면 초역세권 단지로 볼 수 있는 구역입니다. 지하철역 주변에는 이마트, 광명시장 등과 병원, 은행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구역으로 서울로의 진출이 굉장히 용이하며 지하철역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 형성이 잘 되어 있어서 생활하기에 편리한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4천에서 3억 6천, 75 타입은 4억 1200에서 4억 5천, 84 타입은 5억에서 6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은 지난주 총회가 있었고 공사비 인상 관련 안건이 가장 핵심 사항이었고 조합원 과반수 찬성을 얻어서 통과되었습니다. 이에 6월 중으로 착공식을 하면 2027년 6월 준공 예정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3천에서 3억 5천, 71 타입은 3억 5천에서 4억 3천, 84 타입은 3억 9천에서 5억 7천, 84 플러스 51 1 플러스 1 타입은 2억 3천에서 4억 9천, 99 타입은 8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올해 1월 12일부터 이주를 시작하여 현재 이주가 빨리 진행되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 단지로 광명뉴타운 구역 중에 가장 큰 대장 아파트 단지로 총계획세대 4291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5천, 74 타입은 4억, 84 타입은 4억 3천에서 6억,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3억 5천에서 6억, 101 타입은 5억 3천에서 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